호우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우시절 원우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쿠나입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 <laughs> 에피소드로 생각하고 녹음을 하는 건데, 저희가 이제 호우시절이라는 방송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오늘 지금 이 에피소드를 마지막으로
네. 수고하셨습니다, 원우씨.
조셰프님도 정말 수고하셨고, 저희가 2020년 10월 11일에 첫 에피소드가 나갔네요.
아, 그랬네요. 만 4년 정도.
네, 만 4년 정도.
햇수로 한 5해 정도를 저희가 보냈네요.
네, 와, 짧지 않은 시간이에요.
네.
저희가 코로나의 한가운데 뭐 시작점에서 거의 시작을 해서 처음에 뭐 녹음실 잡고 막 하느라고도 되게 좀 애도 많이 썼었고, 그 와중에서 녹음실들이 좀 몇 군데 문을 닫기도 했었고, 네, 그래서 참 저희로서도 또 그런 분들을 좀 이렇게 녹음실을 떠나보내는 또 저희 나름의 또 소외가 있기도 했었고, 그런 여러 가지 과정을 겪으면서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어떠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네요. 맞아요.
저는 사실 나 다니엘 블레이크를 준비하면서 영화 그 발굴 준비, 방송 준비도 방송 준비였지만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어떤 말들로 뭐 마무리를 할지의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방식으로 뭐 이거를 마지막을 지어야 할까, 뭐 채널을 뭐 닫는 건지 아니면 뭐 언제쯤 뭐 뭔가 새로운 게 시작되는 건지, 이런 걸 어디까지 알려드릴 수 있는지가 사실 좀 불분명한 게 저희도 지금 사실 좀 불분명하긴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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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대충 언제부터 뭘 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음. 아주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영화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은 다 한 것 같다. 이건 지난번에 마지막에 대한 안내 방송을 하면서 드렸던 말씀과 좀 중복될 수 있는데요.
네.
저희는 영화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야기, 할 수 있는 이야기는 다 한 것 같다. 어느 정도.
네.
그래서 더 이상 하면 이건 동어의 반복이다.
네.
라는 생각이어서 쥐어짜내면서 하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네, 네.
끝까지 고민했던 거는 이 호우 시절이란 이름을 달고 타이틀을 달고 우리가 계속 할 거예요 라고 했었던 요 말을 지키지 못하는 건데, 호우 시절이란 이름을 모르겠어요.
네, 네.
호우 시절이라는 이름을 바꿀지 안 바꿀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영화 발굴 채널로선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네.
이 부분 때문에 어쨌든 저희가 중단하는 내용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러면 언제 두 사람이 이런 내용의 방송을 할 것이냐에 대한 궁금증을 혹여나 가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말씀드리면 언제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무엇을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가 더 중요한 것 같고, 그러면 무엇을 할 것이냐에 대한 말씀은 저희는 원래는 책을 리뷰하는 도서 리뷰 프로그램을 좀 해볼까 하는 생각을 두 사람이 했습니다.
네. 네.
근데 그걸 하는 것이 과연 맞느냐에 대한 생각은 계속해서 두 사람 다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책에 대한 이 리뷰를 굳이 우리가 해야 하나, 이게 어떤 사회적 순기능이 있을까?
그쵸. 우리가 이거를 굳이 뭐 해야 되나?
네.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이걸 또 굳이 같이 해야 하는가? 같이 했을 때 나타나는 시너지는 무엇인가? 이게 단순히 우리의 재미만을 위해서 한 거라면 지난 4년에 리바이벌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네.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답은 나오진 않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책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려고 했던 거는
네. 고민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좀 쌓아가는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
저희가 근데 이제 제가 드는 고민 중에 하나는 만약에 우리 두 사람이 굉장히 열광적으로 막 정말 쇼생크 탈출처럼 저희에게 있어서 뭐 그렇게 러브레터처럼 그렇게 뭔가 뜨거운 그런 감상평을 자아낼 만한 영화가 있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네.
막 그게 뭐 1년이 될 수도 있고 뭐 몇 년이 될 수도 있지만 그렇다면 다시 녹음을 해서 이 채널에 올릴 수도 있는 문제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긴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다만 우리가 주 2회 월요일과 목요일에 뭔가가 업로드되는 이제 그 템포에서는 벗어나는 거죠. 뭐 지금까지는 5년 동안 지난 5년의 모든 월요일과 모든 목요일에는 다 업로드가 됐던 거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한 번의 오차도 없이.
저희가 나름의 강박을 갖고 있었는데 그게 물론 요일이 바뀌었던 적은 있어요.
네.
근데 그건 저희가 일종의 정책을 좀 바꿨던 거고, 저희가 하겠다고 했었던 요일을 놓친 적은 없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거기에서 벗어날 뿐 뭔가 이런 영화에 대해서 있다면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 거죠.
네. 아, 그렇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저희가 뭐 사이가 틀어진 것도 아니고 <laughs> 못할 건 없죠.
네. 네, 네.
근데 다시 우리 두 사람이 공감하고 신나게 떠들 수 있는 영화가 나타난다면 어느 날 마치 그 가수들이 다시 모여서 앨범 녹음하는 것처럼 우린 뭐 굳이 해체라는 이름을 쓰는 건 좀 웃기죠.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호우시절 듀오가 해체하는 건 아니고 다만 잠정 중단하는 거다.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활동 중단?
네.
<laughs> 이런 거지.
예. 그러니까 다음 주에는 뭐가 안 올라온다.
예, 예, 예.
이제 이런 정도인 거고.
예. 아마 들으시는 분들은 니들이 앞으로 뭘 할지 별로 궁금하지 않은데 <laughs> 하실 것 같아서.
<laughs> 그러니까 그게 궁금했다면 네, 그렇죠.
예. 예, 예. 이미 많이 물었겠죠. 예. 근데 저희가 묻지도 않은 말을 지금 대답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4년째 이러고 있는데, 예.
<laughs> 그렇죠. 맞아요. 네. 참 그렇습니다.
주제를 알아야 되는데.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약간 어쨌든 저희가 저희 <laughs> 나름대로 떠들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네, 네.
우리 4년 했는데. 그래서 4년을 지난 시간을 이제 보내는 어떤 소회를 원우씨 좀 밝혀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되게 생각보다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허.
그래서 왜냐면 주 2회가 올리려면 계속 누군가는 편집을 해야 되고 특히나 이제 뭐 녹음 그 일정 같은 거 체크하고 뭐 우리 그 만나면 또 다 돈이 들어가고 하는데 그런 거를 다 이제 신경 쓰는 또 조세프님의 역할도 있었던 거고 정말 뭐 5년 가까운 시간 동안 그거를 이제 해온 건데 이게 마무리된다고 생각하니까 생각보다 시원섭섭하면서 그러면서도 되게 할 만큼 했다라는 생각은 또 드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되게 우리가 지금 정도 이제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나이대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정도의 이 국면에서 우리가 쏟아낼 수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그래도 하지 않았나.
네.
다만 이제 이런 거는 있죠. 뭐 영화가 또 좋은 영화가 나왔을 때 이제 그 시기에 맞는 그런 이야기들을 또 언젠가 뭐 하면 좋겠다. 왜냐면 저희가 되게 합을 맞춰놓은 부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되게 또 우리 나름대로 호흡이라는 것도 있다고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아쉬움 같은 게 좀 남아 있고 지난 5년 전에 우리가 처음에 방송을 시작했을 때랑 지금이랑 저의 그 삶의 일상을 채우고 있는 구성 요소들도 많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그런 데서 오는 또 불가피한 변화의 한 일면이겠다.
네.
그래서 이거를 성장이라고 생각하고 싶다라는 생각. 그래서 이 방송을 뭐 중단한다거나 뭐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도 한 단계 그냥 졸업을 하는 느낌으로 좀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소회를 저는 좀 갖게 됐어요. 조세프님은 어떤 마음으로 이 마지막을?
저는 이제 호우 시절을 통해서 뭐 누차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화를 잘 모르던 사람이 영화를 사랑할 수 있게 됐죠.
네.
그래서 그 영화를 열심히 보게 됐고 열심히 보다 보니까 애정이 생기고 애정이 생기다 보니까 나만의 관점이 생겼던 것 같고 물론 그 관점이 자꾸 반복되는 것 같아서 아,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여기까지인 것 같다라는 중단의 사유가 되기도 했지만요.
네. 그만큼 일관된 관점이었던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게 이제 영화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저는 크게 보면 두 가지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두 가지 기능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나는 그 약간 호우 시절에서 방송하는 게 사실 많은 분들이 열심히 들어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쨌든 약간 대나무 숲으로서의 기능 아닌가.
네. 네.
그러니까 내 안에 있었던 말들, 내가 생각했던 세상에 대한 이야기, 관점을 어쨌든 무엇인가 표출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
네. 네.
그 대나무 숲으로서의 기능, 그것이 설령 많이 듣지 않아도 그 기능을 갖고 있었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저란 사람을 찾아가는 과정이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네.
그러니까 뭐 우스갯소리로 가수는 자기가 부르는 노래 따라 된다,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뭐 제가 뭐 시크릿 뭐 이런 책에 이야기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결국 우리는 우리가 언어를 발화하면서 그 발화하는 대로 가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에너지가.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말을 하는 순간에 저는 저를 표현하는 것이지만 저의 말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 말만 평가하지 않거든요. 저라는 사람을 그걸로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즉 언어를 제가 사용한다는 건 그 언어로 저라는 그릇을 주문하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올바른 말을 하고 좋은 생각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마음을 갖는데, 그러면서 호우 시절에서 제가 되게 많은 이야기들을 했던 것 같고 제 나름의 지향점들을 또 이야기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네.
물론 그게 제가 지금 그 수준에 도달해 있느냐, 뭐 아주 대단한 얘기를 한 것도 아니지만 그렇게 이야기하면 저는 아직 그 수준의 사람은 안 되겠죠.
음. 음.
그렇지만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게 뭘까, 내가 선호하는 게 무엇일까에 대해서 끊임없이 좀 생각하게 된 것 같고, 그 부분을 조금 더 정리하게 된 게 아닐까.
네. 네.
그게 일종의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 아닐까.
음. 네.
그리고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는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안에서 이제 냉정한 자기 객관화가 되기도 하죠.
네.
좀 내가 좀 입 좀 털면, 말 좀 하면, 재밌게 하면 사람들이 좀 듣지 않을까 했는데 5년 동안 별로 요지부동이었고요.
음. 어.
<laughs> 그러면서 철저하게 나라는 사람이 그렇게 대단한 페로몬을 그 목소리나 내용을 통해서도 논리를 통해서도 전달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이제 느꼈지만 <laughs> 근데 이제 그게 저도 이제 어제 좀 여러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음. 음. <laughs>
그러니까 나를 사랑할 수 있는 과정이 될 수 있는 것 같다.
네네네. 어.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게 전 두 가지인 것 같거든요.
그쵸. 네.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는 자기 효능감인 것 같아요.
네. 음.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 나의 쓸모를 내가 내 스스로 확인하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그것과 완전히 대립되는 건데요. 무조건적인 자기 수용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 효능감도 필요하고 자기 수용도 필요하거든요.
받아들이는 거죠. 음.
저는. 그러니까 이게 그 어느 하나만 필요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경계하십시오. <laughs> 세상의 대부분은 그 대립적인 가치가 다 필요합니다.
네. 그쵸.
<laughs> 근데 자기 효능감도 물론 필요하지만 그러나 또 무조건적인 자기 수용.
그쵸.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이런 엄청나게 매력 있는 사람이 아닐지라도 나의 삶이 매일매일 특별할 수는 없을지라도 그러나 그 매일이 나에게는 변함없이 소중하다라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나라는 존재도 매일매일 내가 엄청나게 특출하거나 특별한 이야기를 하지 못할지라도 나라는 사람은 소중한 존재다라는 거를 이렇게 깎이면서 좀 생각했던 시간이 아닌가.
네. 음. 네. 음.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제가 호우 시절을 시작할 때 상당히 삶이 곤고한 상태였습니다.
음.
그래서 물론 지금 그렇지 않다라고 단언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좀 여러 사람들의 삶과 그 영화 속 희망과 그걸 또 이제 원우 씨랑 다시 거듭 재해석하면서 우리 삶에서 변주할 수 있는 좀 근육들을 좀 얻지 않았나.
음. 네. 네. 음. 네.
일종의 삶의 뭐 마중물이랄까요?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좀 얻지 않았나 싶어서 저한테는 좀 매우 각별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음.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 방송의 이제 공헌해 주신 많은 분들에게도 정말 감사하고 들어주시는 우리 청취자분들께 압도적인 감사를 전합니다.
네. 네. 그쵸. 저희가 뭐 매번 이제 농담처럼 뭐 듣는 분들 별로 없다 뭐 이렇게 얘기했지만 실제로 별로 없었지만 <laughs> 바로 그랬기 때문에 듣고 계신 분들에 대한 감사함이 사실 더 커지는 거거든요.
네. 실제로 별로 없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와, 들어주시는 거에 대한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들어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함은 오히려 더 컸다는 점을, 언제나 그랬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네.
이 방송 시작할 때랑 지금이랑 조대표님 제일 달라진 게 뭐예요?
저요?
네, 제일 그쵸.
나이를 먹었죠. 주름살이 늘었고.
우리 앞자리가 바뀌었잖아요.
네.
그게 제일 큰 하긴 변화이긴 하겠군요.
많이 많이 바뀌었죠.
네.
뭐 여전히 외롭고요, 전. 원우씨는요?
저는 좀, 저도 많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여유 있어졌고.
생각하는 여유요? <laughs> 여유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표정이 아주 여유 있어요. 네.
오히려 하루가 너무너무 빨리 가요.
네.
저는 물론 나이가 들면 이런 일이 다 일어난다고 하지만 와, 진짜 역대 가장 압도적으로 저는 오늘 저희 녹음하는 날이 이제 6월 마지막 근무일인데 와, 그럼 다음 주부터는 이제 하반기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저는 믿기 힘들지만 아직도 저는 연초에 그 감성이거든요. 예, 예.
mentality가 있죠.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도 2024년 초 같아요.
네.
아직도 저는 이렇게 더워졌는데도 불구하고 저도 모르게 아, 아직은 연초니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외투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정도로 시간이 빨리빨리 가게 된 그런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5년 동안 참 그래도 그 감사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저희 두 사람 건강에 큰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거 없이 5년 이렇게 왔던 거 그 자체로는 감사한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뭐 그 중간중간 뭐 아프기도 하고 뭐 했었지만 이렇게 오고 보니까 또 참 뭐 잘 걸어왔다 생각이 들고, 그래서 뭐 앞으로 저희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참 저도 사실은 궁금하기도 하고 좀 새로운 이야기가 있으면 새로운 목적성을 가지고 저희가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네.
근데 둘 다 뭔가 생각이 많고 얘기하기를 좋아한다는 점에서 <laughs> 뭔가 녹음을 하게 될 것, 이게 이 녹음실에서의 마지막일 것 같지 않다는 막연한 예감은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저는 좀 마무리하게 되는 면도 있어요.
그 4년, 만 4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잖아요.
네.
제가 오늘 녹음을 준비하면서
네.
갑자기 20년 전에 내가 떠오르는 거예요.
20년 전.
네.
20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나요?
그 20년 전 그 어떤 일을 이야기하기보다 그 시간부터 지금까지 너무 빨리 변했다.
아, 그 시기. 아, 그쵸.
너무 빨리 지나갔다. 그 시간이 그 20년 전에 그때의 다시 20년 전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시간이 지났구나.
네. 그쵸.
그러면 이 생이 남은 20년 또 그 다음 20년 점점 더 빨라질 수도 있겠구나.
그렇죠.
그래서 되게 오싹해지기도 하고 아찔해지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루하루가 매우 소중하구나.
맞아.
지금 나의 시간이 그 하루하루가 매우 소중하구나 라는 생각을 원우 씨를 기다리면서 좀 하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원우 씨와 녹음했었던 수많은 날들 있잖아요, 우리가.
네. 그렇죠.
어쨌든 근데 잠정적으로는 지금이 일단 하나의 매듭을 짓는 날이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그렇다고 해서 대단히 뭐 일렁이는 감정이라기보다는 아, 오늘이 또 어떤 시간에 보면 중요한 어떤 체크가 되는 날이겠구나 라는 약간은 경건한 마음으로 그래서 <laughs> 녹음을 좀 기다렸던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어떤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더 드려야 될까?
네.
근데 뭐 저희가 뭐 늘 말씀드렸기 때문에 일일이 이름을 다시 열거하기보다 우리 방송에 함께 해주셨던 많은 게스트분들과 그리고 그려주셨던 분과 우리의 어떤 썸네일 그려주신 분과 음악을 만들어주신 분과 이 모든 분들의 어떤 도움 속에서 원조 속에서 저희가 여기까지 했는데 저희가 목표했었던 지점에 도달하지 못했어요.
네. 네. 음악 만들어주신 분. 네. 네. 그렇죠.
사실 저희 나름대로의 꿈이 있었죠. 우리나라가 <laughs> 원조를 받던 국가에서 원조를 하는 국가가 되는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국가가 아닌 그 어떤 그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건 이제 철저하게 실패했다.
네. 아. 네. 그 방송 어떤 공간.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끝내 마지막까지.
<laughs> 예, 예. 그렇지만
<laughs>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저희가 아주 처음에 목표했었던 여러분들이 보지 않았을 그 옛날 영화들을 다시 한번 클릭해 볼 수 있게 하는 그 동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네. 네.
그게 저희를 통해서 전달됐으면 좋겠고, 그 영화뿐이 아니라 책이나 혹은 다른 그 이슈에 대한 이야기, 또 때로는 제가 뭐 주제넘게 연애에 대한 이야기들도 저희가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정말 아주 찰나의 시간에라도 조금 위로가 됐으면 좋았겠다라는
그렇죠. 네. 네.
좀 바람을 가지면서 마치게 됩니다. 감사 인사하고 끝낼까요?
네.
네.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뭐 오늘 어떤 노래를 이렇게 골라볼까 이렇게 하다가 저희 방송을 이제 진행하는 동안에 되게 제 어린 시절에 있었던 뭐 어떤 뭐 정말 우상처럼 좋아했었던 그런 분들의 몰락을 보기도 했었고, 혹은 그런 분들의 부고를 접하기도 했었고, 근데 가장 큰 저의 개인적으로 있어서는 가장 이제 가슴 먹먹해지는 사건은 결국에는 사카모토 류이치의 사망이었는데, 마지막 노래로 뭘 할까 생각해보다가 사카모토 류이치의 이제 연주곡인데 Self Portrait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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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화상이라는 이제 제목의 연주곡인데 막 그렇게 뭐 템포가 막 느리다거나 뭐 이렇지 않고 되게 그냥 이렇게 차분하게 진행되는 그런 노래인데, 그 분위기, 그 노래를 들으면서 이제 좀 왔는데 그 노래 분위기가 지금 저의 방송을 마무리하는 그 이렇게 떠나보내는 그런 심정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이 노래를 이제 마지막 후반부에 조금 이렇게 살짝 삽입을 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까 해요.
네. 음흠. 음.
어쩌면 저희가 5년 동안 방송 진행하는 게 결국에는 우리 두 사람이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는 과정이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마찬가지로 들으시는 분들도 나는 어떻지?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자문의 순간이었기를 또 바라는 마음으로 방송을 매듭을 짓게 됩니다. 살아가야 될 또 수많은 날들이 있으니 부디 용기를 잃지 않고, 저희는 여기에서 뭐 일단 잠시 걸음을 멈추지만 저희가 지금까지 했었던 이야기들 혹시라도 인생의 어느 순간에 기억이 나신다면 또 좋게 그 사람들 참 뭐 열심히 그래도 시간 맞춰서 방송 올렸었지라는 기억 해주신다면 저희는 인생의 영광으로 알고 살아가겠습니다.
네. 영광이죠, 영광. 네. 다시 만날 때까지, 혹은 다시 만날 수 없을지라도 여러분 모두 안녕.
네. 네. 감사합니다. 호우시절 원우씨 조쿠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